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통통했는데 엄마가 모르는 건가? 치과를 다녀왔었는데 치과 이렇게 보면 오늘로 저는 이십 주가 되었습니다. 이제 딱 오 개월을 꽉 채운 임산부입니다. 십구 주랑 차이가 그렇게 많지 않죠? 대단해요. 아직은 태동은 없는데요. 저는 태동을 이제 느낄 수 있을까 싶네요. <laughs> 많이 컸네. <laughs> 신기하다, 매번. 자, 오늘이 드디어 이십 주고요. 그리고 저의 키랑 이제 한 주에 맞춰서 처음에 이거였고 아까 잰 게 십팔 점 팔, 지난주가 칠십칠 점 구였던 것 같은데, 네, 구백 그램이 지금 쪘는데 볼게요. 이게 <laughs> 요 안으로 들어오기는커녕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. <laughs> 어, 원래대로면은 저는 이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요. 제가 지금 요거보다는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더 나가네요. 네, 이번 주에 먹은 것들이 장난이 아니거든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오랜만에 병원에 갑니다. 영도야 밖에? 날이 추워졌습니다. 오늘 병원에서는 아마도 그냥 일반 검진을 할 것 같고 별일이 없어야 되는데, 그치 자기?
없을 거야.
방금 병원에 다녀왔고요. 병원에서 모든 게 다 정상이라고 해서 기분이 좋은 상태입니다. 양수도 괜찮다고 해서 점점 늘어나는 것 같다고. 이제 저는 이 주 뒤에 이제 정밀 초음파를 예약을 했고요. 임당 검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사실 저는 어, 기형아 검사는 별로 걱정하지 않았고 뭐 정밀 초음파로 뭐 보는 그런 것도 별로 걱정하지 않는데 저는 사실 가장 제일 큰 산이라고 느껴지는 게 임당 검사입니다. 그래서 오늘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. 요즘 단 게 너무 땡기는데 이게 정상이냐 괜찮냐 이랬더니 정상 아니다. <laughs> 단게 땡기면 이제 그거를 최대한 단 걸 이렇게 줄여서 살찌는 거를 좀 방지해야 하고 한 달에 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이 킬로그램 찌는 게 가장 그 적정 수준이라고 해요. 근데 뭐 지금 저의 체중은 아직은 괜찮다고 하네요. 선생님 기준에서는. 어차피 임당도 다가오고 하니까 조금씩 조절을 하면서 살을 이제 찌우는 그 갭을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치과를 다녀왔습니다. 이쪽에 영상이 뜨나요? 아마 육 주에서 팔 주 정도의 브이로그 찍었던 곳에서 이제 치과를 다녀왔었는데 그때 충치가 있었지만 초기라서 치료를 진행하지 않았고 이십 주 이제 안정기가 들어서가지고 치과에 다시 한번 갔는데 여기 충치는 더 이상 이제 놔뒀다가 나중에 아플 수 있고 너무 깊지 않을 때 처리하자 그래가지고 오늘 어금니 안쪽에 충치 치료를 하고 왔는데 안 그래도 마취를 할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아기한테 해가 없다고 하지만 참고 충치 치료 잘 마무리했고요. 조금 시리긴 했는데 어, 잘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임신을 하신 다음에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혹시라도 임신을 안 한 상태에서 저의 브이로그를 보고 계시다면 임신을 계획하시기 전에 꼭 치과 치료는 받으시는 거를 미리 다 끝내놓으셔야 가장 마음이 편합니다. 저는 그래서 스케일링도 다다음 주에 할 예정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연두야, 잘 잤니? 언제 엄마 여기 있어요 할 거야? 아니면 엄마가 모르는 건가? 밀었는데 통통했는데 엄마가 모르는 건가? 누워있는데 생각보다 안 나와 보이죠? 연두 어디 있는지 들려줘. 저에게 새로운 증상이 생겼어요. 뭐냐면 임신 초부터 약간 그러긴 했는데 이제는 손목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. 무리한 건 없는데 브로콜리를 삶아서 먹겠다고 먹게 했더니 이게 지금 나왔습니다. 지금 손목을 좀 쉬어주고 있고요. 발목도 뚝뚝 소리가 나가지고 그거를 지금 주문을 해놨고 오늘 근데 또 무릎도 <laughs> 어깨도 관절들이 다 지금 늘어, 제일 늘어나는 그 호르몬이 분비된다고 해서 이런 아대는 사실 출산하면 살 줄 알았어요. 출산하기 직전에 사는 템일 줄 알았는데 벌써부터 이거를 껴야 합니다. 이게 진짜 사람 by 사람인 것 같아요. 오늘로 저는 이십일 주가 되었습니다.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아직은 태동을 못 느끼고 잘 있습니다. <laughs> 연두 이십일 주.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몸무게 주수를 자체적으로 검사하는 날입니다. 오늘로 저는 이십일 주가 되었고요. 방금 잰 것처럼 이렇게 하면 지난주에는 어, 칠십팔 점 팔이었는데 칠십팔 점 칠이죠. 지금은 요 최대 기준으로 봤을 때 저는 칠백 그램 정도 더 나가는 상황입니다. 이번 주에는 조금 <clears throat> 조절을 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. 그래서 거의 살이 찌지 않고 이렇게 그대로 이제 이십일 주로 넘어왔네요. 요거를 조절을 잘해가지고 이때 이십사 주에서 이십팔 주 사이에 이제 임당 검사를 하거든요. 계속 잘 조절해왔지만 이때도 잘 조절을 하는 걸로. 이게 임당검사가 다가오니까 약간 좀 신경이 쓰이는 것 같아요. 유지했다라는 거에 조금 이제 점수를 더 저에게 주면서 드디어 태동을 느꼈습니다. 맨 처음에 태동을 느꼈던 거는 치과에 갔을 때 의자가 뒤로 이렇게 젖혀지잖아요. 애기 입장에서 이게 좁아질 거 아니에요? 뭔가 꾹 미는 느낌이었는데 음, 이상하다? 그러다가 그러고 나서는 별 그게 없었어요. 근데 만약에 그게 맞다면 그게 처음 태동이겠죠? 근데 어제는요, 이렇게, 이렇게 막이 있으면은 음, 약간 그 근육 경련이랑 뭔가 다른 느낌. 이거는 처음에는 이렇게 밀었다 갑자기 이게 이거 너무 놀래가지고 그렇게 밀렸는데 이게 제 인생에 처음 느끼는 거잖아. 안에서 뭔가 꾸물거리니까 벅차고 기분이 좋고 설렜는데 이게 잠시였다가 뭔가 안에 살아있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되게 너무 신기했어요. 오늘 드디어 침대를 옮깁니다. 방으로. 오늘 이십이 주입니다. 잘 있어요, 연두는. 근데 이게 배 크기의 차이가 어느 정도 있을지 모르겠어서 계속 똑같은 레깅스를 입고 찍긴 하는데 비교를 해봐야겠어요. 연두는 조금씩 꼬물꼬물 하는 게 느껴집니다. 엄마랑 방금 삼십 분 걷고 왔지? <laughs> 이제 이십이 주가 되었어요. 그래서 이십이 주 오늘 잰 게 이거였죠? 한번 짠. 이게 근데 이렇게 들어왔잖아요. <laughs> 들어와서 기분은 좋은데 갑자기 이렇게 확 빠진 이유가 얼마 전에 설사를 좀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영향이 없지 않았나 좀 싶고 다시 먹으면 또 찌지 않을까 싶어요. 일희일비하지 않고 이 상태를 최도, 최대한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야겠네요. 요즘 태동이 엄청 느껴집니다. 아, 이게 태동이구나라는 걸 안 순간부터 계속 느끼고 있어요. 잊을만 하면 꼴랑. 헤이 카카오, 나 임신했어.
야호! 당신이 해낼 거라 믿었어요.
나 임신 육 개월이야.
정말 오래되었네요.
요즘 태동이 느껴져.
오늘 동의 최저기온은 영하 사 도이고 최고기온은 천만에요.
고마워.